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게임 리뷰 영상은 아니고요. 저번에 그 크로우 그리는 거 만드는 거를 보여드렸더니 반응이 좋았어요. 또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브롤스타즈 보스 로봇, 전 얘 이름을 몰라가지고 그냥 보스 로봇이라고 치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거의 다 지금 작업이 됐습니다. 엔트리 브롤스타즈 쉘리 키우기 게임의 작업이, 캐릭터 작업은 거의 다 완료가 돼서 마지막으로 요 보스 캐릭터가 마지막 레벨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 또 작업을 좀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또 재밌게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글에서 해당 캐릭터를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 이렇게 그림을 보여지게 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일에서 new 눌러서 저번에랑 마찬가지로 30 곱하기 30 사이즈로 이렇게 도화지를 만듭니다. 굉장히 조그맣죠? 자, 이거를 컨트롤 0을 눌러서 크게 만들어 주시고 좀 더 확대를 한 다음에 그리드를 켜주시면, 우리 집 컴퓨터가 삐꾸라서 자꾸 안 먹혀요, 단축키가. 그리드를 켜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자물쇠 풀어주시고, 자물쇠를 안 푸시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포토샵을 한 10년 하셨는데도 자물쇠를 안 풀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다 자꾸 에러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기본이니까 포토샵 쓰시는 분들은 좀 잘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집에 포토샵이 없다, 우리 집에 포토샵이 없는데요, 뭐 그런 분들이라면, 자, 오늘은 좀 보여드릴게요. 구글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그냥 네오도트라고 치세요. 네오도트. 자, 그럼 막 이상한 <laughs> 이미지들 나오죠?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도트 이미지 프로그램 추천 네오도트라고 있잖아요. 여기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저희 채널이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가 떠요. 여기서 아래로 쭉 내리면은 여기 이제 네오도트 관련된 글이 포스팅이 있는데, 여기서 여기 플레이 네오도트 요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이 이렇게 뜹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에요. 참고로 제가 만든 건데, 뭐 여기 아주 뭐 포토샵하고 똑같이, 제가 아예 코딩을 다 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제가 지금 오늘 영상 찍는 거 보시고서 집에 포토샵이 없으시면 요 네오도트라는 프로그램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던가 뭐 만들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요거는 뭐 알아서 하시고요. 자, 다시 자, 이렇게 세팅을 좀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그릴 녀석은 얘입니다. 얘 보스 캐릭터. 얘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는 머리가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그리고 포인트가 몸입니다. 몸이 굉장히 육중하거든요. 그래서 머리는 생각보다 작게, 몸은 육중하게, 팔, 그리고 이 손하고 팔이 굉장히 뚱뚱하다. 그것만 포인트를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아웃라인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웃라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B, 안 먹혀. B, 됐다. 자, 그 다음에, 자, 먼저 몸통부터 그릴게요. 가장 두각이 뚜렷하게 나오는 부분부터 그리는 게, 가장 현명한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이미지 그거 잡을 때는 좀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좀 납작해야 돼요. 제 거 그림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다 왼쪽을 본다 그랬죠? 그래서 왼쪽을 좀 더 납작하게, 여기가 이제 앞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부분은 좀 더 튀어나오게, 좀 더 거기, 저쪽 왼쪽에 오른쪽에 비해서, 여기가 왼쪽이죠. 여기가 오른쪽. 오른쪽에 비해서 좀 더 튀어나오게 해줍니다. 왜냐면 얘가 옆으로 뚱뚱한 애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는 윤곽 잡는 거니까 막 그렇게 디테일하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얼굴이 생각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잠깐만요. 살짝 내려주시고, 이렇게 생각보다 작은 얼굴을 이런 식으로. 근데 너무 저쪽으로 치우쳐 있으니까 안 이쁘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생각보다 작긴 하지만 그래도 좀만 키워줄게요. 이거는 약간 2등신 캐릭터로 어차피 만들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좀 더 줄여줄게요. 왜냐면 다리도 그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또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다리가 되게 작죠? 예, 다리가 되게 작은 관계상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여기가 더 두껍게, 여기는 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약간 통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 작업을 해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팔 그려야겠죠. 팔. 예, 팔이 이제 포인트예요. 얘는 딴 거보다 팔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잠깐만요. 어떻게 잡으면 될까? 먼저 윤곽부터. 크니까 팔이 예, 좀 그리고 크게 예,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좀 과하게 크게 만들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죠? <laughs> 예, 보시면 돼요. 이제 뭔가 나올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예, 나올 겁니다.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예, 이쪽 부분은 좀 얇게 그려주시고 상대적으로 이제 팔 부분, 이 부분은 이제 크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저쪽도 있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저쪽도 어떻게 뭐 팔이 있겠죠. 예, 제가 그리지만 저도 모른다는 거 <laughs> 어떻게 팔이 돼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게 그 구잖아요. 구. 네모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네모가 아닌 거는 어떻게 처리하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좀 해주시면 좀 더 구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냐? 그래요. 여기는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고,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죠. 이렇게 돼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금 더 깎아줬죠. 네, 이런 부분들이 좀 깎아줬다는 거. 자, 됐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는 그렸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눈 그려야겠죠. 눈. 눈도 그려줍니다. 눈도 그려줍니다. 눈이 근데 생각보다 예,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뭐 요런 디테일은 안 될 것 같고, 요런 눈썹 디테일은 좀 힘들 것 같고, 눈썹도? 아니야, 눈썹은 안 그려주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골격들을 좀 잡아줄게요. 요런데 요런 부분들, 예, 잡아주시고, 여기는 뭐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오른쪽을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뚱뚱한가? 너무 뚱뚱하니까 좀만 줄여줄게요. 좀 뚱뚱한 걸 바라고서 한 건 맞는데, 예, 좀 너무 좀 헤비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예, 만들어줬고요. 자, 이제 색칠을 하면 되나요? 되나요? 이제 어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 라인 하나 그어줄까요? 이렇게 라인, 예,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살짝 되어 있는 느낌으로 하나 더, 예, 그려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네, 식으로, 예, 좋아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표현하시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될 것 같고, 됐습니다. 자, 이제 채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레이어 하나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색깔을, 예, 전체 색깔은 얘가 이제 쇠기 때문에, 근데 약간 좀 색깔이 그냥 회색이 아니라 약간 요런 느낌 나는, 예, 요 느낌 나는 회색. 예, 그러니까 최대한 비슷하게, 예, 색깔을, 예, 맞춰줍니다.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냥 막 난사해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 색깔이 이거기 때문에 이런 로봇 캐릭터가 그리기가 훨씬 쉬워요. 예, 이번에 그릴 때 제일 어려웠던 게 이제 로사 같은 애들. 뭐 전체적으로 끼고 있는 장비는 많은데, 예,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하고 색깔 넣어야 될 거 많고, 뭐 그런 스타일 애들, 그런 애들이 제일 어렵고, 요런 <laughs> 이제 회색 통합, 예, 왠지 그냥 쇠 느낌 나는 애들은 그냥 요런 식으로, 예, 그냥 막 미친 듯이 난사를 해줘도, 예, 충분히 그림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를 해줄까요? 요 부분? 예, 요 부분. 요 부분은 조금 많이 어두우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예, 요 부분 이렇게 처리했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그냥 이걸로 처리할까요? 이걸로? 아니야, 이거는 좀 밝은 걸로 처리할게요. 색깔을 찝어서 이건 오히려 밝게 해서 처리를 할게요. 이렇게.
자, 어느 정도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드디어 우리가 해야 될 요거 손 부분을 많이 어둡게, 얘는 진짜 어둡거든요. 예, 많이 어둡게 해서 그려줍니다. 예, 많이 어둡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 게임은 똑같이 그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림을 보고 오른쪽 방향을 보게 그립니다. 이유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보통 3D 게임이 아니라 2D 게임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엔트리 게임이 사실 3D 게임이 좀 만든다는 건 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2D 게임을 만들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오른쪽 방향을 보게 만듭니다. 그거를 염두하시고 보셔야 돼요. 왜 똑같이 안 만드세요? 이런 말 하시면은 이제 노답입니다. 방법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가시 부분은 그냥 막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색깔로 대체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거. 예. 좀 크게 할까요? 예. 색깔로 그냥 이렇게 대체하시면 돼요. 너무 큰가? 그래도 좀 튀어나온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건데, 그 다음에 약간 더 삐죽한 느낌 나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깎아주시면 참 쉽죠? B도 여기다 하나 더 그릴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나 더 그리시면 되죠. 근데 조금 더 realistic하게 그리기 위해서 제가 좀 재미가, 이렇게 그리니까 좀 약간 재미가 없네요, 제 스스로가. 그래서 좀 더 realistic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 아웃라인까지 이렇게 침범해서 그리는 식으로 하면 좀 더 튀어나온 느낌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좀 더 튀어나오게 할까요? 왠지 욕심이 생겨. 여기다 대고 아예 그릴게요. 그래서 왠지 욕심이 생겨. 이렇게 그려서 여기다가 아웃라인이 있어야 되니까 하나 찍어서 하나 더 그리는 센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면 이제 좀 더 디테일? 뭔가 디테일하기보다는 좀 더 튀어나온 느낌이 들죠. 예. 이거 좀 옮겨줄게요. 너무. 아이고, 왜 이러지? 나 이것만 옮길 건데. 아, 그러면 이상한 일이 벌어지면 자꾸 그렇게 막 꼼수 쓰지 마시고 그냥 그려주세요. 그냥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됐고요. 그 다음에가 여기 요 아랫부분도 좀 검은 것 같으니까 아랫부분도 좀 검은색으로 이렇게 좀 해주시고, 다리가 생각보다 이거랑 똑같네 색깔이. 다리를 이런 식으로. 이거 너무 어두우니까 조금 밝은 거, 조금 밝게 작업을 해줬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됐습니다. 아, 이 부분도 안 해줬구나. 자꾸 빼먹어. 자꾸 빼먹어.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가 어느 정도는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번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영 넣는 거 보셨죠? 활용점점. 활용점정. 활용점정 맞나? 용의 눈이란 뜻이죠? 이것도 눈이 생명인데 제가 눈을 생각 못했네요. 눈을 좀 더 돋보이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음영 넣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하니까 괜히 뭐 안 했다 쫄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돼요. 자, 음영을 넣습니다. 음영은 늘 말씀드렸다시피 어두운 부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둡게 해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아, 근데 아래 거랑 좀 섞이네. 조금 더 안 어둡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색깔이 요 색깔인 부분만, 괜히 딴 데까지 하지 마시고요. 요 색깔인 부분만 작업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오른쪽 상단에서 빛이 비춘다. 그런 느낌으로 지금 제가 음영을 넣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원래는 좀 더 진하게 넣는데 색깔이 다 비슷한 색깔이라 그렇게 넣어버리면 너무 티가 날까봐, 그러니까 너무 색깔이 동화될까봐, 티가 나는 게 아니라 동화될까봐 일부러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좀 일부러 밝게 넣을게요. 여기는 좀 이런 식으로 밝게 넣을게요. 예, 밝게 넣는 식으로 해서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색깔 갖고 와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 색깔 갖고 와서 여기 넣어주시고 하면은 음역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드 치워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왕, 보스 캐릭터, 보스 로봇, 보스 로봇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기본만 완성된 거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걷기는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죠. 걷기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얘는 기본이라고 이름을 정해주시고, 저번보다 훨씬 빠릇빠릇하게 하고 있죠. 예, 여러분들 지루하게 안 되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기본이 아니죠. 아, 또 말하면서 하니까 헛짓거리를 하네요. 걷기 01, 그리고 하나 더 복사해서 걷기 02. 아, 이놈의 기관지. 아, 너무 힘들어. 자, 이런 식으로 이름만 바꿔주시고, 자, 내가 바꿀 거 빼고는 다 꺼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것만 저번에 보여드렸죠? 굉장히 쉽게. 아, 참 쉽다면서 참 여러 번 반복한다. <laughs> 그리드 어딨니? 네, 그리드. 아, 이게 잘 안 먹혀서 키보드 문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우리 집 키보드가 좀 삐꾸이긴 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 칸 올려주면, 예, 이제 걷기 1번 됐고요. 예, 그리고 걷기 2번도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그대로 한 칸만 올려도 티가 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 먼저 세이브. 저번에 크로우 했었죠? 그래서 크로우 여기서 이제 보스 로봇이라는 이름으로 하나 만들고 폴더를 만들고 여기다가 보스 로봇이라고 해서 PSD로 하나 저장합니다. 자, 저장해 주시고 1번, 자, 기본도 저장해야죠. 자, 이 상태에서 저장하시고, 자, duplicate 하나 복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름을 저 64 사이즈로 만들기 때문에, 예, 30 사이즈는 너무 작고 64도 작긴 한데, 예, 그래도 좀 너무 뭐라고 해야 될까, 30보다는 훨씬 나가지고 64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미지 사이즈 64로 맞춰주시고 됐나요? 그 다음에 반드시 해줄 게 요거 Preserve Hard Edge, 엣지 부분, 엣지 있게 표현하겠다. 한마디로 굉장히 하드한 엣지, 딱딱한 무썰듯이 쿡쿡 자른 그런 엣지로 표현하겠다. 그런 뜻 되겠습니다. 선택해 주시고 오케이. 그러면 이미지 사이즈는 64로 증가하면서 도트의 느낌은 그대로 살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장. 자, 로봇 64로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PNG로 하나하나씩 저장할게요. PNG로 해서 기본 저장해 주시고, 두 번째, 자, 또 PNG, 여기는 걷기 01 저장해 주시고, 두 번째 해서 PNG 걷기에 02로 해서 저장을 뚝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됐으면 됐고요. 아, 근데 이게 그래도 메탈인데 좀 메탈 느낌을 내야 되나? 그죠? 너무 메탈 느낌이 없죠. 자, 그러면 과감하게, 예, 잠깐만요. 예, 조금 과감하게 할게요. 메탈 느낌이 너무 없어요. 제가 메탈이라는 생각을 전혀 못 해가지고, 자, 보트가 아니라 <laughs> 도트 이미지는, 예, 되게 쉽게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해요. 자, 빛을 넣겠습니다. 이게 나름 그래도 저기 메탈인데 메탈 느낌이 너무 없어가지고 빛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최대한 이 정도 빛이니까 최대한 밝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만 넣을게요. 여기에만, 네, 이렇게 넣으면은 훨씬 더, 예, 메탈 느낌, 메탈의 느낌이 난다. 예, 멀리서 보면 또 느낌 나요. 예. 무슨 메탈 느낌이에요? 거지 같아. 뭐 그딴 소리 하지 마시고, 예, 믿으시면 됩니다. 이게 메탈 느낌이다. 이런 느낌으로 믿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합쳐주시고 요걸로 갈게요. 제가 자, 해서 걷기 01, 다음에 또 작업하니까 좀 죄송하네요. 지루하게 보지 마시고 이렇게도 작업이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걷기 01에서 이렇게 아시죠? 예, 그대로 올려주시면, 예, 끝입니다. 이렇게, 아이고, 아, 얘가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걷기 02도 영역 툴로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셔서 한 칸만 딱 올리시면 걷기가 완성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자, 아까 전에 duplicate 했었잖아요. 다시 한번 duplicate 해주시고 64로 해서 바로 하나 만드시고, 자, 이미지 사이즈를 64로 해서 하나 이게 크게, 아이고, 아이고. 자, 보십시오. 자, 하드 엣지로 안 하니까 요딴 일이 벌어지죠? 이렇게 뭉개져요, 그림이. 예, 하드 엣지의 소중함 이제 아시겠죠? 자, 뒤로 빠져주시고, 자, 그 다음에 뒤로 빠진 게 아니라 뒤로 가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미지 사이즈 64로 바꿔주시면서 하드 엣지로 바꿔줘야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 그대로 PNG 기본 저장해 주시고, 예, 주시고, 그리고 첫 번째 걷기, 이것도 PNG죠. PNG 걷기 01로 해서 저장. 내 마음속에 저장. 재수 없었죠? 저 그거 처음 듣고 진짜 닭살 확 돋아가지고, 와. 아, 또 이거 또 팬들이 또 뭐라 하는 거 아니야? 그 가수 팬들이? 왠지 <laughs> 돌 던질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저장. 맞나요? 두 번째? 맞죠? 네, 두 번째. 어머! 미쳤나봐. 이거 없애고 해야지. 아, 헤이. 여러분, 이거 하얀 거 안 없애면 안 됩니다. 없애고 하셔야 돼요. 크로우도 잘못 저장한 거 아니야? 잠깐만요. 자, PNG. 자, 다시 할게요. 기본. 자, 저장. 그리고 01번 PNG 01번 저장. 오케이. 그 다음에 02번 PNG 저장. 자, 요렇게 저장을 하시면 아주 재미있는 걷기가, 그러니까 보스 로봇의 걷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엔트리 한번 접목시켜 봐야겠죠? 자, 엔트리에 또 접목시키는 거 다 보여드리면 귀찮으시려나? 저번에 크로우, 여기 있다. 크로우 했던 거 여기 있어요. 다행이다. 요걸로 그냥 접목시키는 방법은 저번에 크로우에서 보여드렸으니까 얘 이미지만 바꿔가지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는 모양 가서, 모양 추가를 할게요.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자, 크로우 말고 보스 로봇을 저희는 걷기만 보면 될 거기 때문에 걷기 1번, 그리고 파일 올리기 걷기 2번으로 해서 두 개 올려주시고 추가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없애주세요. 자, 이러면 됐죠? 크게 할게요. 자, 한 다음에 스타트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빠바바바바바. 뭐 보스 캐릭터를 제가 운영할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가능하다는 거. 실제적으로 게임에 들어갈 때는 요 이미지보다는 훨씬 더 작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잠깐만요. 실제로 이제 그 쉘리 키우기에 들어갈 때는 크기가 한 45 정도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아까 전보다는 더 선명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보시면 걷는 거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보스 로봇을, 브롤스타즈 보스 로봇을 한번 도트를 찍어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트는 잘 못 그려도 누구나 다 쉽게 표현 가능한 아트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아, 난 진짜 그림을 더럽게 못 그리는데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 드시면 도트 한번 해보십시오. 예, 포토샵 없으면 네오도트 쓰시면 되고요. 알겠죠? 좋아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세계 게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송을 보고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다는 그날까지 저의 방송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쌤케이였습니다. 안녕.